산 알고 있다. 신성적 산 업적으로, 운무와 사불도 항상 저 아들 간 하늘을 연목하는 것 같지만, 오래오래 겪어온 힘든 역사의 그 생생한 기억을잘 알고 있다. 알고 있다 하늘과 땅이 처음 열리고그 기나긴 세월에 묻어간 모든 서럽고 빛나는 이야기를 너그러운 가슴에서 철철이피고지는 꽃들의 환영픈 이야기보다도 더 영역히 알고 있다 삶 가슴 어린이 그 어깨원들에 수려들던 더운 피와 그 피가 남기고 한 이야기와 그 이야기가 만 나는 역사와 그 역사가 이룩한 줄기찬 합창 소리도 알고 있다. 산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이다. 이슬제는 하얀 종로가지구 동선과 돌자은에는 그리도 숲한 풍과 나무와 산새와 산새들의 노래 소리와, 그리고 그칠 줄 모르고 흘러가는 시냇물과 시냇물이 모여서 흐르는 노의 소리와 철쭉꽃 날이 꽃과 날이 꽃에 내려앉은 나비의 날개의사 내는, 여에을 처하 는 꿈과 생신 을사는사람를있다 그러 기에, 산 우리 들이 내일 을믿고 살아가 듯 언제나 먼 하늘 을 바라 보고 가슴 을 벌린 채피묻은 역사의 기록 을이 우면, 서, 손을 들어 우리 들을 부르고 있는 지도 모른다. 산 나도, 알고 있다. 내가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을 나도 영역히 알고 있는 것이다. 네, 멋진 시였습니다.